Not one step back. Zayistetus. Long sleep with death's glory. As you command. We're unstoppable. 진영을 갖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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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영을 갖춰라! 결사항전! 둘이 쓸어버려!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갖춰라! 우태없이 결사항전!

f e no more. This is what is more. Spark, Senior, like I should have. Senior, like I s h l d have. Only more. s h r e This is Sparta. Our legend makes man. us. s e 을 갖춰라. 진영을 갖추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라 진영을 갖라 진영을 갖라 진영을 갖라

진영을 갖춰라. 나세지 수로방전. 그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결사 항전. I stand resolute. ]lvści. 진영을갖춰라진영을갖춰라진영을갖춰라진영을갖춰라 자유공격! 와진라을갖춰라진영을갖춰라진영을갖춰라무어레이카트어레이카 Formatious. 진영을 갖춰라. 자유 공격. a t 진영을 갖춰라. Yes, Captain. 진영을 갖춰라. t o g e t h e r 진영을 갖 a t t a Advance. 진영을 갖춰라. 자유 공격. 진영을 갖춰라. 어 분산 공격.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 공격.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분산 공격. 부대스킬이 no no 쿨타임 중입니다. 부대스킬이 쿨타임 중입니다. 이으스 으이, 으이, 으 d 으이, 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신속히 호위하라! 진영을 갖춰라! 대형을 갖춰 전투하라! 진영을 갖춰라! 진영을 갖춰라! 방어시와 마련어치니 여덟! 나를 보호하라! 신경을 가르하라나신를이는지신경다가르 신경을 가르치거나 를경을하라치거나 신경을 가르치거나 신을 가르치거나 신경을 가르치거나 신경을 가르치거나 신경을 하라치거 신경을 가르치 신경을 가르치거나 대경을가르치을을 아력 집결 봉라손이청니 마지막 찌발을 정면한다 디스트로이 뎀소 이시 쇼 이성 취 숨없이 돌격하라 파랑은 나라를라 카라, 카을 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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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라 long sleep with debts to glory